안녕하세요. 청약길라잡이입니다. 신천역 한라비발디 분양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의 기준일이 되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십이월 삼십일에 나왔습니다. 신천역 한라비발디는 지하 삼 층에서 최고 지상 사십칠 층까지 여섯 개 동 천이백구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천이백구십칠 세대 모두 분양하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지도를 통해 입지 분석해보겠습니다. 신천역 한라비발디는 경기도 시흥시 신천동 팔십삼 다시 육 번지 일 원에 위치합니다. 현장 근처에 신일초등학교, 소래중학교, 소래고등학교가 위치하며 신일초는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현장에서 서해선 신천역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현재는 서해선을 이용하여 일 호선과 삼 호선, 수인분당선을 환승 가능하지만 대곡소사선이 개통되면 더욱더 이동이 편리해집니다. 대곡소사선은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입니다. 현장 근처의 대형마트는 롯데마트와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입주 후에는 은계호수공원과 공원상권을 이용 가능합니다. 자차로 제이경인 고속도로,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이용 가능합니다. 분양 내용 요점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신천역 한라비발디는 시흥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며 전용 팔십오 이하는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팔십오 초과 물량은 추첨제 칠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납부이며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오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이며 재당첨 제한은 칠 년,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일 순위 자격 조건입니다. 청약통장 가입이 이십사 개월 경과되었어야 하며 타입에 맞는 예치금 충족하셔야 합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면서 무주택자 또는 일주택자가 일 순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세대 구성원 모두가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을 기준으로 예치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모든 면적에 해당되는 예치금 넣어 놓으시면 편리합니다.
평면도 특이사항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맞통풍 가능한 구조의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고 현관 창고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사십일 세대, 신특 이십 세대, 생초 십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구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드레스룸과 현관 창고, 팬트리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아홉 세대, 신특 삼 세대, 생초 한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팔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삼십삼 세대, 신특 십육 세대, 생초 여덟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팔천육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디 타입은 드레스룸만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십사 세대, 신특 여섯 세대, 생초 삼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팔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팔십사 이 타입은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십오 세대, 신특 일곱 세대, 생초 삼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팔천육십만 원입니다. 백십일 에이 타입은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고 팬트리와 현관 창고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팔십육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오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백십일 비 타입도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고 팬트리와 현관 창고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팔십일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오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백십일 씨 타입은 맞통풍 가능한 구조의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고 현관 창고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이십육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칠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백십일 디 타입은 드레스룸과 알파룸이 있고 팬트리와 현관 창고가 존재합니다. 일반 공급의 이십칠 세대 추첨 물량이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억 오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은 일월 십일 특공을 시작으로 십일일은 일 순위 당해 지역, 십이일은 기타 지역 순으로 접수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십구일입니다. 신천역 한라비발디에 대한 개인적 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약으로 분양받아 집을 매입하는 것과 구축 아파트를 매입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청약으로 신축 아파트 분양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부적격 방지를 위해 항상 자신의 조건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본 자료는 청약 신청 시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고 관계 법령 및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재차 확인하시어 청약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